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어하는 고양이 영어냥입니다. 자, 오늘 배울 내용은 천일문 기본에 과거분사가 목적격 보어로 나오는 케이스를 배우도록 할게요. 자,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보어 관계가 전 시간에 했던 거 잠깐 복습하면 목적어하고 목적보어 관계가 능동태면 동사 원형이나 ing가 나올 수 있고요. 전 시간에 배운 건 요 ing, 현재 분사가 나오는 케이스 배웠어요. 그런데 목적어하고 목적보어 관계가 일종의 주어 동사 관계인데 이 관계가 서로 능동태면 현재 분사를 쓴다고 그랬어요. 그죠? 현재 분사 ing, 현재 분사. 그래서 뭐뭐 하고 있는 중인 거를 강조할 때 쓴다, 보통. 그런데 목적어가 하고 있는 건지 되고 있는 건지 좀 헷갈릴 때가 많아요. 그럴 때 쌤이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뒤쪽에 목적어가 있는지 한번 살펴봐라. 목적어가 이렇게 굵어 이거. 딴 걸로 해야 되겠다. 자, <clears throat> 뒤쪽에 이렇게 목적어가 있으면 능동태를 쓰면 돼요. 이렇게. 그런데 자, 오늘 할 거는 이 관계가 목적어하고 목적보 관계가 수동태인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 과거분사를 써야 돼요. PP. 보통 이제 ed인 경우가 많으니까 쌤은 이제 동사 원형에다가 ed 붙인 표현을 즐겼습니다. PP라고 해도 되고 똑같은 표현이에요. 어쨌거나 목적어하고 목적보 관계가 수동태다. 그러면 이제 PP를 쓰는 거죠. 과거분사. 과거분사를 쓴다. 근데 헷갈려요. 쌤도 헷갈립니다. 그래서 목적어가 하는 건지 되는 건지 헷갈린다. 그럴 때 역시 뒤에 뭐를 확인해 본다? 목적어가 있는지 살펴본다. 만약에 뒤에 목적어가 없다. 막 전명구나 수식어나 이런 것들이 등장하게 되잖아요. 목적어가 없다. 그렇다면 어떠다? 얘를 쓰면 돼요. 이렇게 과거분사를. 목적어가 있으면 능동태, 뿅, 목능. 목적어가 없으면 수동태, 목 없수. 오케이? 이건 보조적인 수단이에요. 항상 기본적으로 목적어하고 목적보 관계가 능동인지 수동인지 하는 건지 당하는 건지 되는 건지 확인을 해보고 헷갈리면 뒤에 목적어가 있는지 여부를 살핀다. 이게 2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1번, 2번. 항상 이렇게 풀면 정답률이 매우 올라갈 겁니다.
갑니다. 자, 밑에 목적어와 보어의 동작을 받는 수동의 의미일 경우에는 이 목적보어 자리에 시의 자리에 pp가 온다. 자, 과거분사를 목적격 보어로 취할 수 있는 동사들은 사역동사 1번 make, have, let, 그 다음에 지각동사 2번, 그 다음에 keep, get, leave, find, want. 자, 이런 애들이 3번. 그러니까 여기에 현재 분사나 과거 분사가 나올 거예요. 알았죠? 그러니까 능동이면 현분, 과거분, 만약에 수동이면 과분, 뭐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죠. 둘 다 어쨌거나 품사가 뭐예요? 형용사예요. 동사를 형용사로 바꾼 거예요. 그리고 leave는 두다, get도 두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되겠죠. Find는 알게 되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는, 알게 되다. 자, let은 목적격 보어로 만약에 수동태다. 그러면 pp만 쓰지 않고 be동사를 쓴다. 앞쪽에. 그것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중요한 건 능동 수동이에요, 결국에는. 그래서 뭐 능동태면 현재 분사, 수동태면 과거 분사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266번 예문 볼게요. I can't make. 나는 만들 수가 없어. 자, 사역동사로 보시고요. 나의 목소리가 목적어. 나의 목소리가 듣는 거예요? 들려지는 거예요? 들려지는 거죠. 그러면 이 목적보어 자리에 자, 수동태가 이 두 개의 관계가 어때요? 수동의 관계죠. 이 두 개의 관계가 수동의 관계다. 그래서 heard라는 과거 분사를 쓰게 된다. 오케이? 뒤에 보면 목적어도 없죠. 듣는 대상이 없어요. 그럼 목적어도 없고 하니까 확인사살을 해서 1번, 2번 확인사살까지 했는데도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목없수, 수동태, 과거분사 이렇게 써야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에 heard가 왔다. 자, heard가 온 이유 두 가지로 점검해 봤어요. 이 두 개의 관계가 능동이냐 수동이냐, 목적어가 있냐 없냐, 요걸로 항상 판단하시면 됩니다. 자, because of니까 전치사죠. 그래서 소음 때문에 수식어로 처리하시면 되겠고요. 수식어예요. 목적어가 아니라, 그죠? 나는 만들 수 없었다. 나의 목소리가 들리도록 소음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267번 We heard. 우리는 들었다. 지각동사를 쓴 거예요. 자, 위쪽은 사역동사를 사용한 거고 시키다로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나의 our national anthem. 이건 우리 국가죠, 국가. 우리의 국가가 연주하는 거예요, 연주되는 거예요? 연주될 것 같죠? 그래서 과거 분사를 썼고요. 목적보. 근데 여기 보면은 얘가 play가 원래는 동사잖아요. 여기까지 보면은. 근데 이제 형용사로 바꾼 것 뿐이고 동사니까 뒤에 수식어가 Proudly, 자랑스럽게라는 뜻입니다. 자랑스럽게가 뭘 꾸며줘요? Play를 꾸며주죠. 그럼 얘가 수식어잖아요. 그쵸? 동사를 꾸며주는 수식어, 부사 수식어가 되겠고요. 자, 그럼 두 개가 어때요? 친한 관계죠? 그래서 여기 보면 목적 보어를 크게 확장시킨 겁니다. 문법 문제 풀 때는 여기까지만 보고 해석을 할 때는 여기까지 proudly까지, 자랑스럽게까지 내용을 확장시켜서 이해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At the Olympics, 올림픽에서 또 수식어 뿅. 올림픽에서 국가가 연주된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기서 끊어버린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그리고 뒤에 보면 한 번 더 점검하면 이 둘의 관계가 항상 이렇게 파악하셔야 된다고 그랬어요. 둘의 관계가 1번 능동이냐 수동이냐, 그리고 확인사살용으로 뒤에 목적어가 있냐 없냐, 이 play에 목적어가 있냐 없냐. 근데 없었죠? 목, 없, 수동태, 과거분사 pp, 목없수. 오케이? 여기는 과거분사가 목적보어로 등장하기 때문에 다 그냥 목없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이제 실제로 우리가 문법 문제 풀 때는 능동이냐 수동이냐 그게 이제 다 섞여 있으니까 그때는 좀 헷갈릴 겁니다. 자, 268번. People are likely to be likely to 뭐뭐 하기 쉽다. Be more honest. 자, 여기까지 여기 조금 복잡한데 비동사까지 끊어갖고 여기서 얘를 동사로 볼게요. 거의 뭐 그냥 동사긴 한데 are가 동사긴 해요. 근데 좀 확장시킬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굉장히 많이 쓰이거든요. 요 표현이. 그래서 뭐뭐 하기 쉽다. 근데 honest가 주어의 상태 설명하는 거니까 보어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주격보어, 주어를 설명하니까 사람들이 좀 더 정직할 가능성이 있다. 뭐뭐 하기 쉽다. 언제 정직하냐면 when 부사절 접속사가 등장했고요. They feel, 그들이 느낀 거예요. 요거는 이제 지각동사죠. 그럼 오형식으로 쓸 수가 있고 그들 자신이 themselves observed, observe가 관찰하다 이런 뜻이 있죠. 그래서 관찰되는 거죠. 관찰되는 거니까 자기 자신이 관찰되는 상황. 그러니까 우리 그렇잖아요. 우리도 누군가가 지켜보고 있으면 왠지 좀 더 도덕적으로 올바르게 행동해야 될 것 같고 뭐 그런 거예요. 요 내용은. 그래서 여기까지 얘는 목적 보어죠. 왜냐면 자기 자신이 관찰되는 상황이고 1번 둘의 관계가 능동태고요, 수동태고요. 1번 그 다음에 뒤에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목없수 수동태가 필요한 상황이니까 과거 분사를 쓰게 된 거죠. ed. 오케이?
자, 그리고 여기에 중심 내용이 뭐예요? 딱 여기 주제문일 수도 있거든요. 다른 독해지문에 들어가면은. 그렇다면 키워드 정보 가치가 가장 높은 것은 뭐가 된다? Observed. 요게 됩니다. 사람들이 지켜보는 걸 당했을 때, 관찰됐을 때 좀 더 정직하더라. 요거까지 연결시키면 너무 좋네요. 요렇게. 그죠? 이거는 내용이에요. 이게 이 문장이 주제문이다. 독해지문에서. 그러면 거기 안에서 의미를 끌어내야 되니까 observe, 관찰됐을 때 정직한 경향이 있더라. 요게 필자가 하고 싶은 얘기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269번 examine, 조사해라. Your thought, 너의 생각을. 명령문 나왔죠? 그러면 그러면으로 해석하고요. 그러면 you will notice, 알아차릴 것이다. 얘 지각동사로 사용된 거예요. 그럼 오형식으로 나오겠죠? Them, 그들이, them이 이제 사람일 수도 있지만 앞에 보면 thought가 이 명사가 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얘를 받았기 때문에 생각이에요. 생각. 그들이 만약에 이게 사람이면 여기가 feeling이 들어가거나 feel이 들어갈 거예요. 능동태이기 때문에. 근데 thought가 them이 thought를 받았기 때문에 생각은 채우는 게 아니라 채워지는 거기 때문에 여기 보면 목적보어로 일단 뭐가 나왔어요? 과거분사가 나왔고 1번 체크. 수동태가 필요한 상황이고 생각이 채워지는 거니까. 그 다음 뒤쪽에 보면 목적어가 또 안 나왔죠. with가 나왔다는 얘기는 수식어가 나왔다는 얘기예요. 과거와 미래로 채워진 것을 알아차릴 것이다. 너는. 자, 그러면은 여기 목적어 안 나왔으니까 목없수 2번 체크. 그래서 과거 분사로 확신할 수 있겠고 또 수동태가 필요하다라고 예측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next. When it's hard, hard, 가주어가 되겠고요. 동사 보어. To focus at work. 직장에서 집중하는 것은, 일할 때 집중하는 것은 진짜 주어가 되겠고요. When은 여기서 끝났네. 그럼 전체가 수식어. 자, 일할 때, 공부할 때 집중이 어려울 때 listening to appropriate music. 자, listening이 정확하게 주어긴 한데 to를 써서 목적어를 받은 거예요. 작은 목적어. 적절한이란 뜻입니다. Appropriate는 적절한 음악을, 얘는 작은 목적어가 되겠죠. Listen to에. 그래서 확장시키시고 목적어를 확장시킨다. 아니, 저기 주어를 확장시키고요. 적절한 음악을 듣는 것은 could keep, 유지할 수 있다. 동사 여기까지. 너가 어떻도록 motivated. 동기가 원래 동기부여하다인데요. 너가 동기부여 되는 상황이 괜찮겠죠? 근데 문제 풀 때는 헷갈려요. 너가 동기부여할 수도 있고 될 수도 있는데 물론 내용상 돼야 되긴 하겠지만 뒤쪽에 보면 그 쌤이 항상 두 가지로 체크하라고 그랬죠. 1번 둘의 관계가 수동태일 확률이 높아 보이고 그 다음 뒤쪽에 목적어가 2번 체크상 목적어가 없다. 목없수. 그러면 수동태 써야 되니까 과거분사. 오케이? 자, 그래서 확인 사살까지 했고요. 그래서 과거분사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공부할 때 집중이 안 되면 음악을 듣는 것이 동기부여가 될 수도 있대요. 좀 독특한 견해네요. 그죠? 음악 들으면 집중이 잘 안 되는데 필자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예요? 음악을 들어라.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지금. 그죠? 그 다음에 271번 I'll give you, give가 나온 순간 목적어가 두 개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고요. Some tips, 몇 가지 조언을 줄 것이다. 나는 뭐에 대해서? For better essay, 더 나은 논술 에세이를 위한 팁 하고 수식어가 나왔고요. 그럼 대시, 명사 다음에 that 나오면 거의 대부분 관계대명사입니다. 그래서 가로치고 또 수식 에세이를. 근데 에세이는 will get 시키던데 너가 noticed 주목되도록. 너가 지금 주목하는 게 아니라요. 에세이를 썼는데 선생님이나 다른 학생들이 너의 에세이를 보고, 당신의 에세이를 보고 이야, 대단한데? 하고 주목을 너가 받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noticed하고 ed를 쓴 거예요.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둘의 관계가 수동이고요. 그 다음에 뒤에 목적어가 2번 체크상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목업수 수동태. 그래서 noticed라고 확인 사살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정리하면 나는 너에게 몇 가지 조언할 수 있는데 줄 수 있다. 더 나은 에세이를 위한. 근데 그 에세이는 너를 주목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자, someday 언젠가 272번 you may find 너는 알게 될 거야. yourself 너 자신이 improve 개선 향상시키다는 뜻이죠. 개선하다. 개선을 시킬 수도 있고 너 자신이 개선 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죠? 자, 헷갈리. 자, 1번은 좀 헷갈리. 실전 문제에서는 능동인지 수동인지. 근데 뒤에를 보니까 어때요? By all your struggle. struggle은 뭐 투쟁이란 뜻도 있고요. 노력이란 뜻도 있는데 여기서 노력이겠죠? 너의 노력에 의해서 뒤에 목적어가 안 나왔죠. 수식어가 나왔죠. Improved를 꾸며주는 수식어가 나왔어요. 자, 그러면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2번 체크상 목업수. 그래서 아, 수동태가 괜찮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오케이? 1번, 2번 항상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알았죠? 자, 너의 노력에 의해서 개선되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언젠가 너는 알게 될 거야. 알게 될지도 모른다. 너 자신이 개선되는 것을 너의 노력에 의해서. 필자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예요? 뭐, 노력해라. 이 얘기죠? 자, 273번. If you want your eggs hatched. 원한다면 접속사고요. 자, 그럼 부사절 접속사니까 묶여갖고 어떤 뒤에 문장 전체를 꾸며줄 거예요. 너는 원한다. 너의 달걀이, 계란이 hatched. 부화시키다라는 뜻이거든요.
Hatched가 부화시키다라는 뜻입니다. 부화시키다. 부화하다가 아니라요. 우리 달걀? 계란? 뭐라고 해야 되나? 알. 알이 부화되는 거잖아요. 부화한다 그러면 사실 얘를 ed 쓸 필요는 없거든요. 자동사기 때문에. 근데 부화시키다인데, 그래서 알이 부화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1번으로 일단 수동태 느낌이 강하고 목적보어로. 그 다음 뒤에 보니까 이제 확인 사살을 해야 되는데 확인해 보니까 뒤에 목적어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지금 컴마가 나왔다는 얘기는. 그래서 목적어도 없고 목없스 수동태니까 과거 분사 ed. 그래서 아, ed를 써야 되겠구나 라는 사고 과정을 거쳐서 문제를 접근하면 되겠죠. 그래서 너의 알이, 달걀이 부화되는 걸 원한다면 sit on them, 그 위에 앉아라. 음? 스스로. 자, 속담이네요. 속담은 이제 애둘러서 빙빙 돌려갖고 얘기하니까 그것들 위에 앉아라. 여기서 them이 가리키는 건 앞에 있는 뭐 알이 되겠죠? 이거 무슨 말 하고 싶은 것 같아요, 이거? 쌤도 살짝 살짝 당황했어요. 이게 뭔 소린가 했는데 잘 생각해 보니까 아, 뭔가 삶에서 좋은 일이 일어나고 아, 성공을 하고 싶으면 뭔가 이제 알이 이제 부화하는 게 성공이라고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비유적으로. 자, 그러려면 뭔가 성공하고 여러분이 1등급을 받고 싶고 막 그러면 기다리지 말고 어떻게 해라? 적극적으로 그 알이 부화되도록 노력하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닭이 그 위에 앉지 않으면 네가 대신 그 알을 품어라. 즉 부화시켜라. 노력을 해서. 그래서 이 부분이 키워드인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스스로 노력해라. 노력해서 네가 부화시켜라. 너의 성공의 알을 부화시켜라. 그런 얘기 같아요. 마지막 274번 Don't let yourself, 하지 마라. 하게 하지 마라. 너 자신이 통제, 컨트롤, 통제를 할 수도 있고 받을 수도 있는데 뒤에 보니까 헷갈려, 얘는 솔직히. 그죠? 자, 첫 번째는 헷갈리. 그런데 뒤에 보니까 세 가지의 것들에 의해서 라고 수식어가 나왔어요. 즉 목적어가 없어요. 목없스 수동태를 써야 되겠죠. 그래서 과거 분사가 나왔고요. 근데 let은 비동사를 쓴다고 그랬어요. 다른 것들은 얘만 쓰는데 얘는 let은 비동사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목적 보어 자리에 be controlled 하고 수동태를 써야 되겠죠.
자, 너 자신이 세 가지에 의해서 통제되도록 두지 말아라. 첫 번째, people. 두 번째, money. 세 번째, past experience. 과거의 경험들. 와, 이건 이제 명언이다, 진짜. 여러분들 뭐 이거를 공감하기가 쉽진 않겠지만 쌤이 40년 이상 살다 보니까 사람에 휘둘리지 말고. 자꾸 돈 타령하잖아요. 돈이 여러분을 쫓아오지 않습니다. 알았죠? 그리고 과거 경험에 내가 과거에 뭐 잘 나갔었는데, 과거에 나 1등급 맞았었는데, 뭐 초등학교 때 뭐 잘 나갔는데, 공부 잘했는데 이지랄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알았죠? 과거에 얽매이지도 말고. 돈이 중요한데 돈을 쫓으면 돈이 달아나요. 그리고 people, 사람들한테 휘둘리지 마라. 자존감을 갖고 자신감 있게 살아라. 남의 말에 휘둘리지 말고. 자, 됐나요? 어이씨, 또 있어, 씨. 자, 어법상 옳으면 O, 틀리면 X 표시 빠르게 할게요. 쌤이 잔소리가 좀 많아졌어요. 그래서 길어졌네. 275번 The weak security system of some website. 아, 어떤 웹사이트의 보안 시스템, 보안이라는 뜻이야? 근데 이게 보안이 좀 약한가 봐. weak. 약한 보안 시스템은 left, 두었다. 사용자의 user's personal information, 사용자의 개인적 정보가 easily exposed. 얘가 목적보어네요. easily는 exposed를 꾸며주고 to hackers는 전명구조의 수식어, 수식어. 양 사이드에서 exposed를 꾸며준 거예요. exposed는 expose 여기까지 동사 원형이고요. 노출시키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개인정보가 노출시키는 거예요? 당하는 거예요? 당하는 거죠. 그래서 1번 일단 수동태로 마음속으로 결정하고 뒤에 보니까 수식어가 나왔지 목적어가 나온 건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2번 아, 수동태겠구나. 목업수, 목업수. 그래서 아, ed가 괜찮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오케이. 자, 그럼 얘는 동그라미네요. 틀리진 않았고요. 자, 오늘 배운 내용 다시 정리하면 목적어하고 목적보어 관계는 만약에 능동태일 수도 있고 수동태일 수도 있는데, 자, 수동태일 경우에는 일단 목적어하고 목적보어 관계를 1번으로 체크한다. 그래서 능동관계, 수동관계, 수동관계라면은 되는 거면 과거분사를 쓰면 되고요. 근데 좀 헷갈린다. 그러면 2번으로 뒤에 목적어가 있는지 없는지를 살펴봐서 목적어가 없다면 수동태를 쓰면 된다. 그래서 과거분사를 쓰면 된다. 오케이? 이보다도 확실한 방법은 없다. 오케이? 자, 수고했고요. 다음 시간에 봅시다. 바이바이.